안녕하세요, 철봉입니다. 그때는 에이전트를 안 하면 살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손님 유치하기가 쉽지가 않았어요. 손님을 구하기 위해서 발품 팔아갖고 뚜벅이 걷는 것보다 손님이 날 찾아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던 와중에 마카오에서 처음으로 게스트하우스, 민박집을 생각하게 됐습니다. 동생이 반대를 합니다. 아, 형, 돈 몇 천만 원, 몇 억씩 게임하는 사람들이 호텔을 이용하지 몇백 불 아낀다고 게스트하우스 이용하겠어? 형은 텄다. 경포대 가갖고 민박이나 하셔. 근데 내가 정보가 있어. 거기에 또 내가 가이드를 해줘. 그러면은 날 찾아서 올 사람이 있을 것 같은 그 막연한 자신감이 밑에서부터 쭉 올라오는 거예요. 될 것 같더래. 야, 너 그 돈 죽을 것 같으면 형을 주라고. 그냥 내가 이거 이자 쳐줄게. 그랬더니 아, 형 이걸로 뭐 하려고. 동생아, 형이 진짜 꼭 하고 싶은 일이 있어. 너 어차피 이거 죽은 돈이라고 생각한다며. 너 형 게임 하라고 밀어준다며. 그냥 형 맘대로 하세요. 알겠어요. 이걸로 해봐. 그렇게 민박집을 얻어갖고 이제 민박집을 시작하게 됩니다. 처음 하고 달에 첫 발을 내디디는 거랑 똑같으니까 광고가 필요했는데 민박집의 광고를 이제 인터넷에 쓱 내봤어요. 광고가 이렇게 쓱 나가니까 방 3개짜리가 풀이 되는 거야. 대박이 터진 거지. 그때 마카오 붐이 일어나기도 전이에요. 민박 시작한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2호점을 냅니다. 그때 손님이 얼마나 많았냐 하면은, 손님 어떡하죠? 풀인데요. 나 마카오 처음 가보는데 중국말도 못하고 영어도 못하고 그냥 랭짜인이 계시니까 거실에서 잘게요. 그냥 이불이나 깔아주세요. 이런 사람도 있었답니다. 민박이 대박을 칩니다. 근데 동생 말도 틀리지가 않았어요. 민박하러 오는 사람은 시드가 적어. 그리고 큰 게임하는 사람들은 절대 민박에 오질 않아. 민박 놀러 오고 에라 디야 그냥 친구들이랑 삼겹살 먹고 소주나 마시고 나처럼 생바하는 사람들이 민박을 오는데 몇천 몇억 놓고 게임하면은 호스트들이 다 해준다. 착착착착착. 그리고 부자들은 이런 게 있어요. 누가 나한테 접근하는 걸 되게 싫어해요. 진짜로 찐 부자들은 50개 100개 넘어가는 사람들은 절대로 곁을 쉽게 주지 않거든요. 큰 손님들은 민박에 안 오는 거야. 짬바리 마바리 게임장 돌아다니고 슬롯머신하고 시드머니 뭐 2, 300 갖고 오시는 분들만 그 민박집에 왔대요. 방 팔아서 받는 돈이 적은 돈은 아니었는데 마카오의 민박집 구조상 이거 해갖고 월세 내고 수도세 전기세 내면 남는 게 없어. 밥 줘야지, 라면 끓여야지, 소주 사다 놔야지. 없단 말이야. 돈이 안 남아. 그럼 왜 하는 거야? 롤링 돌릴라고. 그 중에 한두 명씩 와갖고 롤링 돌려주면 그게 돈이 되는 거니까. 그럼 어떻게 민박 주인이 저기 VIP 가갖고 아유 무슨 소리야. 아, 나 VIP 꺼내면 나 민박집 오지도 않을 거야. 다 싫어하는 거야. 아, 롤링하고 VIP 가면 죽인대? 그런데 그렇게 다 싫어해요. 그 롤 이야기를 하는데 20명 얘기하면 한 명 요 정도 롤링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민박집에서 뭐 까먹지는 않아요. 월세 내고 나 잘방은 생겨. 생활비 정도는 나와. 살았다. 살았어. 봉철이가 그랬거든요. 민박 3개하고 방이 11개가 있었어요. 한 달 동안 풀로 돌아간 적이 있거든요. 관광객들이 씨부레 방값 싸다고 우리 집으로 다 오는 거야. 게이머가 와야 되는데. 그래서 그 한 달 동안 거기에서 솔직히 환전 나온 게 1,000만 원 누가 바꾼 사람 딱 한 명 있고 싹 다 아무것도 없었어요. 롤링? 뭔 링이요? 그래서 소문이 엄청 났는데 소문난 잔치에 먹을 거는 없었어요. 사실 돈 번다는 소문이 나니까 주변에서 짜이 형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거예요. 돌아다닌 동안에 깠지. 이 형도 깠어. 소문도 안 좋고 뒤에서 이제 불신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야. 짜이 손님 좀 있다고 그 롤링하는 손님이랑 옆에 두고 같이 까네. 이게 민박이 직접 해보니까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짜이 형이 얘기를 합니다. 평균 10명 정도가 자는데 1호점, 2호점에서 이 싹 다 카지노를 다녀. 누구는 랑카이펑 가고 누구는 갤럭시 가고 누구는 뭐 MGM 가고 누구는 윈 가고 누구는 랜드마크 가고, 야 나는 저기에 해리빵 가는데 손님들 각각의 취향이 다 다르니까 각계 전투를 해야 되는데 흩어져요. 민박 주인은 한 명이야. 그러면 짜형은 어딜 가야 돼? 돈 많은 손님 쫓아가야지. <laughs> 그게 자본주의의 룰이야. 아니면 작은 돈이라도 롤링하는 사람 쫓아가야지. 그게 에이전트가 기본으로 하는 거니까. 롤링하는 손님이 야 오늘은 갤럭시 가자, 오늘은 랑카이펑 가자, 오늘은 리오 한번 가볼까? 이 사람만 쫓아다녀야 되는 거예요. 왜? 이 사람이 돈을 벌어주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손님들 생각은 달라요. 저 랭짜이 저 씹새바리 새끼바리 양새바리 저 새끼 내가 얼마나 잘해줬는데 맨날 지네 민박집 와서 자고 내가 소주도 사줬는데 나 돈 없다고 나는 쳐다보지도 않고 꼬부랭이 좀 있어 보이는 놈 매일 그냥 꼬랑지 졸졸 개새끼 마냥 쫓아다니고 존내 꼴보기 싫, 이렇게 소문이 나는 거야. 근데 여기서 처신을 잘했어야 되는데 어려. 경험도 없잖아. 그러니까 돈이 중요했고 돈이 있어야 도박을 할 수 있으니까 남들의 그런 불신과 뒤에서 나오는 뒷담화 이런 얘기들을 듣고 흘린 거예요. 그러던 와중에 꼭 한번 보고 싶었던 동생이 찾아옵니다. 이 친구는 인터넷에 이름이 좀 있었죠. 인터넷상에서는 아주 유명했던 사람이래요. 짜이형 말로는 이 동생이 너무 안타까웠대요. 돈이 많거나 그런 사람이 아니었대. 게임을 하다 보면 뭐 이길 때도 있고 질 때도 있고 그런 건데, 그러던 어느 날 이 동생이 게임을 하다가 오링이 났답니다. 근데 민박집에서 행동이 좀 이상해. 집에는 안 가. 민박집에 머물면서 좀 약간 앵벌이 비슷한 생활을 하더래요. 짜이형 말로는. 아니 카지노 뒷전이 씨부레 내 삶의 터전인데 내가 여기서 터 닦고 있는데 이 동생이 민박집 손님이 게임을 하러 가면 지가 같이 따라가는 거야. 짜이형한테 얘기도 안 하고. 눈에 거슬렸대요. 그래서 한마디를 했답니다. 아, 아우야, 너 게임에서 졌으면 그냥 한국으로 가는 게 좋지 않겠냐? 아, 형, 내가 뭐 방세를 안 낸다 그랬어요. 뭐 형한테 돈을 달라 그랬어요. 왜 이래요? 민박 주인이 터줏대감이 약간 꾸사리 주고 쫑크 주고 인상 쓰고 그러니까 그냥 한국으로 들어갔답니다, 그분이. 근데 이제 한국에 들어가서 동생이 인터넷에 이런 글을 올렸대요. 야, 씨부레 마카오에 갔더니 민박 주인이 돈 좀 있을 땐 잘해주더니 오링되고 나니까 한국 가라 그러고, 민박집에서 친해진 사람 게임하러 간다 그래갖고 그냥 심심해서 같이 나간 것 뿐인데 마치 자기 거를 뺏어 먹는 것처럼 나를 그렇게 매도해갖고 한국 가라 그런다. 이렇게 글을 올립니다. 파급력이라는 게 있잖아요. name value가 있잖아요. 벌써 저 위에 있어. 어, 그래?
인터넷이나 유튜버나 사람 하나 죽이는 거 시간 문제거든. 한순간 날아갑니다. 슬슬슬슬 안 좋아지기 시작합니다. 민박이라는 게 주변의 애들도 하고 싶었을 거야. 근데 이게 독점이었어. 마카오의 이 땡땡 이분이랑 이분 동생들이 완전히 평정을 하고 있었어요. 짜이 형이 이분이랑 친해. 그래서 형님 민박 할게요. 해. 허락받고 해야 돼. 그 딴 데 민박집을 누가 차려. 건달들이 갖고 다 때려 부수고 이 씹새들이 이것들이 여기가 어딘 줄 알고 민박을 해 니네가? 이랬대. 이때만 해도 그런저런 이유에서 할 수가 없었답니다. 짜이 형이 독점이었대요. 그러면서 이제 모 카지노로 손님을 몰아주기로 하고 이렇게 되니까 마카오에서 랭짜이가 이 회장 등에 업고서 횡포를 부린다, 지 혼자 다 헤쳐먹는다 이러니까 존내 미웠다 그러더라고요. 저 씹새 저 랭짜이 새끼만 없으면 다 민박할 수 있는데 이런 시기였답니다. 이때쯤에 이제 중국에 사는 땡크라는 회원이 짜이 형이 글을 좀 잘 쓰고 그러니까 짜이 형 글을 읽고 얼굴 보고 싶어서 왔나 봐요. 리스보아 커피숍에서 만납니다. 아유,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안녕하세요. 짜이 형님. 글 잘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정말 영광입니다. 아이고, 잘생기셨네. 아유, 뭐 영광은요. 연락 주셔서 감사드려요. 땡크하고 대화가 그렇게 길지 않았대요. 그렇게 이제 대면대면하고 가려고 했는데 땡크가 짜이님 오늘 바쁘세요? 아니요, 안 바빠요. 그러면요, 제가 지금 게임하러 가는데 같이 가실랍니까? 직업이 뒷전이고 직업이 롤링이고 직업이 에이전트인데 가야지. 그렇게 해갖고 마바리 바카라 테이블로 갔는데 야, 빠따가 빠따가 얘가 장난이 아니래요. 찬스다 싶으면 10만 이상, 그리고 어떨 땐 max까지 갈겨버려. 야, 씨부레. 롤링이 돌면 이게 얼마가 도는 거야. 침이 꼴딱꼴딱 넘어가는 거야. 땡크가 하루만 롤링 돌려줘도 씨부레 저 한 세 달치 집세 나오겠는데. 그러니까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에이전트인데. 아, 땡크님, 혹시 저 VIP 가갖고 뭐 롤링, 그런 얘기하면 나 안 볼 거예요. 석죽게 무슨 갑자기 롤링 안 한다 그러니까 더 이상 할 수도 없고. 근데 이제 땡크랑 자주 만나겠어. 나중에 보니까 동갑이야. 어느 날 땡크가 어이없게 오링이 됩니다. 짜이야, 돈 있냐? 돈 있지? 너 10만 불만 좀 빌려주라. 야, 땡크야, 내가 돈이 어딨어. 그 돈 있으면 내가 민박을 하고 사냐? 너 민박해갖고 임마 돈 많이 벌었다고 임마. 저기 태평양 건너갖고 샌프란시스코까지 소문났어. 나한테까지 그렇게 죽는 소리 할 필요 없잖아. 아, 진짜로 돈 없어. 아, 그리고 저번에 까갖고 죽었어. 땡크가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니까 없는 돈도 빌려주고 싶은 거예요. 근데 짜이 형한테 진짜로 돈이 없었대요. 그러다 생각난 게 천하에 해서는 안 될 짓을 한 거예요. 남의 돈 빌려서 빌려주거나 남 빌리는데 보증서는 가장 병신짓을 하는 거예요. 아는 에이전트한테 돈을 빌리는 거야. 근데 돈을 줄 때 그냥 줍니까? 그냥 안 줘. 롤링을 하든지 선이자 10%를 떼든지 아니면 나중에 이자를 받든지. 땡크가 한참 고민을 하더니 알았어요, 주세요. 롤링 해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콕 끼어갖고 VIP에 올라갑니다. 짜이형 돈을 줬으면 짜이형이 롤링을 돌릴 텐데 업자한테서 롤링을 돌리고 손님을 관리를 해야 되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너는 가. 야, 나중에 뽀찌 주면 이 새끼야 그거나 먹고 떨어져. 이렇게 되는 거예요. 땡크가 이날 하필 오링이 됩니다. 꼬부랭이가 좀 있어. 중국에서 사업을 좀 크게 했나 봐요. 그래 며칠 있다가 돈 주기로 하고 중국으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2025년 3월 12일 날 마카오에 갈게. 딱 마카오에 들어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니까 멋있잖아. 백 밀고 게임도 시원시원하게 하고 그랬는데 이제 이 친구를 모티브로 인터넷에 소설 비슷하게 땡크의 일거수일투족을 쓰게 되는 거야. 야, 이렇게 멋진 애가 있다. 오링된 거는 잘 안 쓰지. 백 받은 것도 안 쓰지. 좋은 것만 쓰는 거야. 왜? 내 맘이니까. 보이는 게 없잖아. 그렇게 해갖고 인터넷 글을 쫙 쓰면서 이제 엄청 멋있게 포장도 해주고 그렇게 됩니다. 마카오 동생들, 그 앵벌이랑 에이전트 하는 애들도 땡크가 이제 꼬부랭이가 많으니까 땡크한테 잘 보이려고 인터넷에 아, 땡크 형님, 야, 내가 진짜 12년 앵벌이 생활이 이렇게 대단한 형님 처음 봐. 뽀찌 주지도 않은데 뽀찌 줬다고, 아, 형님 사우나 감사합니다. 이 개소리들 막 하는 거야. 완전히 이제 허위 사실이 계속 둥둥둥둥 떠다니게 되는 거예요. 짜이 형이랑 한국 식당을 갔습니다. 그게 아마 이가 아니면 동대문이겠지. 중국에서 일하는 제 친구의 인사 드리세요. 야, 땡크야, 우리 친한 형님이시다. 식당 사장님, 여기 블루카드도 있으신 분이야. 며칠 후에 이 식당에 이제 밥을 먹으러 갔는데 그 식당 주인이 얘기를 하는 거야. 야, 짜이야, 예, 형님. 땡크 그 새끼 연락 되냐? 뭐예요? 연락 없는데 요새? 돈 빌려달라고 빌려줬는데 아직까지 연락이 없네 이거. 광주에서 신발 공장 안 된 신발 공장에서 신발 파는 새끼 아니냐 그거? 야, 공장을 지가 하는 거 맞아? 사업체는 가봤어? 막 쏴붙이는 거야. 막 욕하면서 뭐라 그러는 거야. 아, 형 얼마 빌려주는? 10만. 아, 형 오겠지요. 아, 걔 그러래 아니야. 시원해. 야, 벌써 하루하고 반나절이 지났어 임마. 전화도 안 되고 뭐이씨 입공초이만 나오는데 이 새끼야. 이거 완전 양아치 새끼네. 나 너 믿고 빌려줬는데. 빌려준 놈이 나쁜 놈이지. 아, 형, 그 욕 좀 하지 마요. 내 친구 욕을 왜 이렇게 하는 거야 내 앞에서. 형, 나 없으면 걔 앞에서 내 욕 그렇게 할 거야? 아, 진짜. 그리고 형, 그 돈 애가 안 갚으면은 내가라도 받아들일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그 다음에 받아들이면 수고비라도 좀 챙겨주세요. 농담할 수 있잖아. 그러래 아니야, 내 친구야. 아, 내가 받아줄게. 아, 내가 받아주면은 나중에 씨발 꼬부랑이나 좀 챙겨줘.
이랬단 말이야. 이렇게 했어. 농담이잖아. 근데 이 말이 와전이 되면서 짜이형은 천하의 개쓰레기가 됩니다. 아무튼 땡크가 며칠 후에 왔어요. 그리고 식당에 가서 돈을 갚습니다. 아, 형님 늦었습니다. 아, 전화기를 물에 빠뜨려 갖고 저기 한국 갔다 왔어요. 그 한국에 바이어 만나갖고 그 한국 그 회사 가보고 그 한국 사람이 와갖고 우리 신발 공장 다 시찰하고 계약서 쓰러 갔다 왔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제 식당 돈도 갚고 문제가 없어지잖아. 그런데 이 식당 주인이 입이 싸. 아주 깃털처럼 티슈처럼 가벼워. 땡크한테 돈 받고 이런 얘기야. 땡크야, 너 돈 안 갖고 오면은 랭짜이가 돈 받아준다던데? 대신 수고비 달래더라. 너한테 돈 받아준다고? 꼬부링 달라던데? 이게 이 씨부레 이 남자 새끼들이 이게 무슨 말을 해야 되고 무슨 말을 삼켜야 되는지 감이 안 오냐 이 모질이들아? 돈은 갚았는데 내 친구라고 믿고 있던 새끼가 나한테 돈 받아줄 테니까 꼬부랑이를 달라고? 이자 달라고? 수고비 달라 그랬다고? 이 랭짜이 족같은 새끼네. 이렇게 된 거예요. 믿었던 친구한테 뒤통수 제대로 맞는. 이게 말이라는 게 어감이 달라요. 그래서 말을 조심해야 되고 아무도 없을 때, 상대가 없을 때는 말을 아껴야 됩니다. 그 사람 칭찬만 해야 돼요. 그래야 싸움이 없어. 그래야 문제가 안 생겨. 땡크는 이제 열이 받아갖고 씩씩거리다가 그냥 갖고 온 거 돈 엄청 많이 갖고 왔는데 싹 다 오링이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땡크가 오링이 되고 이제 집에 돈 가지러 가는 상황이었어요. 혼자 가도 되는데 게임 CD를 좀 많이 갖고 오는 상황이어서 짜이야 네가 좀 갔으면 좋겠다 그래갖고 이제 광저우에 딱 도착을 했는데 집이 좋아요. 죽이더래요. 밖에서 좀 기다리라 그래요. 기다리고 있는데 느낌이 쎄해. 이제 광저우를 그렇게 해갖고 땡크네 집에 갔다 왔는데 이때 이미그레이션을 통과하면서 땡크가 우리 짜이형 여권을 받나 봐. 그 옛날에는 나오면 죽고 나오면 죽고 나오면 죽고 그래갖고 짜이형 태어났을 때 짜이형이 막내잖아요. 혹시 얘도 주님 곁으로 이리 갈까봐 출생신고를 일부러 늦게 했답니다. 2년 나이 줄은 상태로 지금까지 살고 있대요. 호적상으로는. 땡크가 생각했을 때는 야, 이 씹새 이건 동갑이라고 여태 친구 먹어줬는데 2살이 어려. 열립니까? 안 열립니까? 땡크가 열리겠지요. 땡크가 인터넷에 글을 뭐라고 쓰느냐. 이 민박 주인 나이도 속이고 식당 사장한테 돈 받아주는 조건으로 수고비도 받으려고 하고 이렇게 그냥 쓴 거야. 자기가 알고 있는 사실에 살 조금 붙여서 쓰니까 나쁜 소문은 들불처럼 바람 타고 쫙 온 산야를 뒤덮습니다. 큰 산불이 됩니다. 민박을 하는 짜이형은 이제 소문이 안 좋아지. 그 전에 시기와 질투 다 받았지. 그 다음에 까갖고 돈도 없지. 이런 글들이 하나하나 올라가니까 아주 안 좋아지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허공에다 대고 등산 가갖고 아 나는 그런 적 없어요 이러나? 인터넷에 또 반박글 올려야 되잖아요. 이게 피곤한 일이야. 그때 이제 친하다고 생각했던 동생 하나가 찾아옵니다. 짜형을. 아, 형, 이런 글 올라오면 형 영업하는데 엄청 타격이 있겠는데? 그러게 말이다. 아, 저 새끼 왜 저러는지 모르겠다 진짜. 아, 형이 미안하다고 해. 그리고 일 마무리 짓고 다시 뭐 패야지. 야, 이 새끼야. 내가 뭐가 미안해? 내가 뭘 잘못했다고? 나 당당해 임마. 짜형, 형이 생각하는 거랑 인터넷의 세상은 달라요. 그리고 저 사람들은 피해자이기도 하고 오링됐고 피해자 코스프레를 하기도 하고, 형은 누가 봐도 돈 많은 깡패, 돈 많은 친구들, 돈 많은 손님들이랑 손잡고 롤링하고 게이머들 다 죽어나가는데 형은 돈 버는 것 같은 느낌이 드니까 적이 많을 수밖에 없다. 형, 내가 시키는 대로 하고 무조건 사과하고 사과글 올려야 돼. 사과글이 올라가면 형한테 실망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반대로 아, 잘못을 인정하는 빠른 사과, 아 역시 짜이 괜찮네, 이렇게 보는 사람들도 있을 거야 라고 어린 녀석이 동생이 얘기를 해주니까 아, 너무 고맙다. 아주 똘똘하잖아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런 게 모두 다 계획된 일이었답니다. 모사를 꾸민 거지요. 이 동생 놈이 셋업. 어떻게 꾸몄냐? 글을 올리니까 동생 말대로 싫어하는 사람이 생기기도 했는데 인정하고 좋아하는 사람도 생겼답니다. 근데 글을 올리고 나니까 땡크가 완전히 인터넷에 빅스타가 된 거예요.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땡크가 이제 쭉 다시 이렇게 올라가면서 짜이 저격글을 또 올리는 거예요. 아, 저 새끼 이래 이래 갖고 이렇게 이렇게 했었는데 이렇게 됐다. 사람 하나 인터넷에 죽이는 게 이게 별게 아니더라고요. 소문 삽같이 나니까 아, 거기 가면 안 돼요? 아, 거기 쓰레기 쓰레기. 넌 안 가본 애들이 더 가지 말라는 거지. 지네는 가보지도 않았는데. 예, 그렇게 됐어요. 그렇게 씹던 애들이 바로 민박을 시작합니다. 그때는 이제 민박 자율화. 이 회장님이 랭짜에 독점 찍어줬는데 하도 들쑤시고 말들 많고 그러니까 민박 자율화. 야, 니네 마음대로 해. 이때 민박의 1.5세대들이 탄생을 합니다. 민박을 하면 이제 떼돈 버는 줄 아는데 얘네도 이제 한지 얼마 돼갖고 다 문 닫아요. 민박 1년 2년 한 사람 몇 안 돼. 10개 문 열면 두세 개 남아요. 두세 개. 인터넷에 짜이형 얘기가 안 좋게 둥둥둥둥 떠다니면서 집에 두 명 고정손님이 있었는데 한 사람은 일 도와주는 사람이고 한 사람 손님이었어. 근데 이 손님이 돈 잃고 나니까 어려운 상황이 되는 거예요. 아, 이제 씨부레 민박집을 정리해야 되는데. 근데 손님은 있어요. 아, 이거 어쩔 수 없이 민박 방 빼야 돼. 뺀다. 왜? 이 손님 한 명 있는데 이 월세를 내기가 좀 부담스러웠던 거야. 그래갖고 아, 나 월세 이제 못 내가 부담스러우니까 민박 못할 것 같다. 그래서 손님이 방을 빼고 집을 정리합니다. 그때 일본 누나가 마카오를 또 들어와요. 그러면서 짜이형 집을 인수하게 되는 거야. 짜이형이 집을 포기를 하면 두 달치 deposit을 손해봐야 되니까 누나가 들어와갖고 누나한테 넘긴 건데 옆에서 볼 때는 어때요? 손님이 돈 잃고 나갖고 방값 못 내고 있으니까 짜이 이 새끼가 쫓아냈다. 이렇게 소문을 내기도 하고 그랬답니다. 짜이 형이 어려서 처신을 정말 못하고 살았대요. 이제는 이런 글까지 올라옵니다. 짜이 쓰레기, 짜이 개새끼, 짜이 돈 들고 튄 새끼, 짜이네 집에 가면 터가 안 좋은 오링의 명당. 이렇게 그 믿었던 동생들, 진짜 내가 좋아했던 동생들이 외로울 때는 윙치우 카페에서 같이 술 마시고, 아 위하여 형 우리 마카오에서 진짜 한몫 잡아가고 열심히 한번 살아봐야지. 너의 꿈은 무엇이냐? 저의 꿈은 이겁니다. 아, 꿈을 이루자. 다 같이 위하여. 뭐 이랬던 개소리들 까던 동생들인데 이 새끼들이 가갖고 랭짜이 터 명당이 아니라 똥통, 랭짜이 집에 가면 다 뒤진다, 돈 들고 튄다, 이런 소문을 쫙 냅니다. 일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닌데 저는 여기서 끝을 냅니다. 오늘의 방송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랭짜이 썰은 철봉TV2 채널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